P씨는 2월 9일 쿠팡에서 주문 제작 해외 배송 니트를 주문했고 2월 28일 물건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옆선의 패턴 마감이 엉망이라 쿠팡 측과 28일 저녁에 통화를 하였고, 판매자에게 옷 상태 사진과 메시지를 보냈지만 판매자로부터는 한 번도 연락이 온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판매자로부터 온 쪽지에는 반품을 원할 경우 배송료 60,000원을 지불해야 한다는 답변이 있었다고 합니다. 옷값보다 비싼 배송료에 P씨는 어이가 없었다고 말하며 소비자고발센터에 의뢰했습니다. 또한 P씨는 단순 변심 반품이 아니라고 강조하며 불량에 의한 반품에 왕복 배송비 60,000원이라는 것에 대해 쿠팡 측도 구매자에게만 떠넘기고 나몰라라 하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국민을 대변하는 바른방송 국민의소리TV 허동보 기자입니다.